온타리오주의 한인 요양원 성금이 백사십만 달러에 이르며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. 한인요양원 인수추진위원회에 따르면 그제인 월요일까지 총 모금액은 백삼십구만 오천사백칠십이 달러입니다. 유한농장이 오만 달러를, 임단일 가정의 부부와 이정환 씨 부부, 유재인, 부엉이 식당의 임명자 대표가 만 달러씩을 기부했습니다. 갈릴리 감리교회는 육천사백십오 달러를, 휘문고 동창회가 이천사백 달러를 모아 전달했으며 이외에도 십 달러와 이십 달러, 오십 달러 등의 개인 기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요인추는 기부자들의 편의를 위해 외환은행과 신한은행 전 지점에서 기부할 수 있도록 협의했습니다. 이에 따라 기부자들은 계좌번호를 모르더라도 Korean Nursing Fund 또는 한인요양원 인수 성금이라고만 밝히면 기부할 수 있습니다. 또 갤러리아와 한국식품 전 지점에 모금함이 비치됐습니다. 현금이나 수표는 봉투에 넣어 모금함에 넣으며 세금 공제 영수증을 위해 주소와 이름을 꼭 적어야 합니다. 앞서 오만 달러를 기부한 갤러리아 슈퍼마켓 측은 카드 결제를 할 때도 원하는 액수만큼 기부할 수 있도록 했다고 전했습니다.